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전기과에 왔습니다. 선생님 혹시 여기 어떤 실습실인지 한번 간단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에, 실습실 이름은 내선공사 실습실인데 국내 배전 그런 공사를 하고 그다음에 지금 하고 있는 게 전기기능사 자격증 대비해서 연습하고 있는 그런 실습 내용입니다.
이게 그럼 전기기능사 관련 실습 내용인 거죠?
예, 이게 사회에 나가면 이게 일종의 면허 시험이어가지고 사용 용도도 굉장히 많고 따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금전적으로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다 여기에서 따갖고 나갈 수 있도록 그걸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떤 작업하고 있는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지금 전선을 이 제어판에서 이 관을 통해서 전선을 뺀 다음 이 전기를 위에 있는 이게 램프거든요. 램프에 불을 켤 수 있게 전선을 이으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 오면 어, 어, 이거를 다 만든 거예요?
불이 들어오도록 어, 지금 배선을 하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네, 맞아요.
에, 이, 이쪽에 있는 것을 이제 제어판이라고 해요.
어,
제어판에 보면은 이제 각종 부품이 들어가 가지고 실제로 전기를 투입했을 때 보면은 동작을 하는지 예, 여러 가지 정확하게 원하는 위치에 배치를 시키고 그 다음에 선 연결해서 어떤 스위치를 눌렀을 때는 어떤 동작이 나오고 그런 것을 제대로 하는 것을 검사하는 그런 시험입니다.
아, 아, 혹시, 아, 아, 이게 실제로 사회에서도 인기가 많은 자격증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학생들은 많이 취득은 하나요?
거의 우리 학교 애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백 퍼센트 취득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실제로 이 자격증 가지고 취업 있죠?
그렇죠. 이거 갖고 전기 공사를 하려면 이게 필요합니다.
전기공사는 다 쓰이잖아요.
그렇죠.
집을 지을 때도 들어가고.
예, 예, 예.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자격증입니다.
어, 지금 여기 전남에 나중에 또 한전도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전기 쪽이 상당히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예. 현재 현장 실습 현재 나가 있어요. 벌써.
아, 나주 그쪽에?
예, 나주 쪽에.
어.
그 태양광 업체인데 그쪽에 이미 나가 있고 앞으로도 한 열 명 정도 더 나갈.
음, 어, 아, 전기과의 미래가 밝네요.
<laughs> 올해 졸업생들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세 개 정도는 자격증을 따고 있습니다. 승강기 기능사, 전기 기능사, 철도 신호.
혹시 뭐 다른 실습실도 볼 수 있을까요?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혹시 이게 뭐예요, 선생님?
아, 여기는 그 전기 응용실이고요. 저희는 그 피엘씨에 대해서 배우는 곳인데, 여기서 그 이게 엘리베이터, 우리 여러분들 아파트에 있는 엘리베이터 축소시켜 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이 안에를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이 안에 이렇게 전기적으로 회로가 연결되어 있고요. 이게 여러분들 실제로 탑승한 승강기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밑에 층에서 불렀다. 이게 내려오고, 내려온 다음에 이제 다음과 같이 문이 열렸다.
오, 우와.
아, 진짜 엘리베이터랑 똑같이 해놨네요.
이건 예, 예.
혹시 이게 뭐 자격증이랑도 관련이 있는 수업인가요?
예, 저희가 그 생산 자동화 기능사 자격 취득을 목표로 수업하고 있습니다.
와, 음, 굉장히 어렵네요, 전기는.
네, 그 앞에 있는 장비로는 그 우리 그 화장실 소변기 볼 때 남학생들 이렇게 소변기 서잖아요.
네. 네.
여기 이제 센서로 해서 삼 초 뒤에 물 나오게끔 하는 것도 저희가 하고 있는데, 예, 예, on, 전기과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건 on 스위치를 넣었을 때 어느 시점에 불을 켤 거냐 끌 거냐, 이게 포인트인데 이거를 제어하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 어떤 코딩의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아, 네.
예.
어, 이걸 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실생활에 많이 쓰이겠네요. 네.
네, 모든 건 다 피엘씨 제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자, 이제 공고 전기과에 오게 되면은 이런 수업도 들을 수 있다는 거. 여기 지금 컴퓨터로 어떤 뭔가요, 선생님?
여기 보면은 이제 그 플리커라는 것이 이제 깜빡깜빡이는 신호거든요.
타이머, 네.
한 번은 일 초 동안은 A라는 곳에 불이 들어오고 다음 일 초는 또 B라는 곳에 불이 들어오게끔 자동적으로 만든 그 회로도고요. 이렇게 프로그램을 컴퓨터로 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우리가 볼 수 있게 구현을 했죠. 동작 테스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램프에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걸 이렇게 확인하게.
아, 테스트.
만약에 이제 이 선을 빼면 안 들어오겠죠, 한쪽은.
아, 여기는 더 복잡한.
아, 요게 또 결국은 똑같은 맥락인데, 결국은 우리가 이제 얘가 넣어서 깎고 밀고 검출해가지고 배출하는 뭐 이런 느낌입니다.
아, 아, 아,
이게 이제 생산자동화 기능사의 초본이죠. 이거 들어가는지 보고, 또 들어오면 이거 몇 초 뒤에 내려오고, 또 이제 밀고. 여기 이게 센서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금속이고 얘가 이제 비금속이면 얘가 금속인지 비금속인지 판별해서 밀 배출하고, 아니면 이렇게 밀고.
아, 넘기고, 우와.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는 어떤 수업을 하는 곳인지 알 수 있을까요?
여기는 그 이제 전기기기 제작실이라 그래서 유도전동기를 직접 애들이 코일을 다 이렇게 감아가지고 제작하는 곳입니다.
이게,
예, 요 안에가 이제 철심이라 그래서 지금 이 구리선 보이시죠?
네.
여기 이제 애들이 일일이 다 감은 거예요.
네. 아, 오.
한번 돌려드릴까요?
네. 아,
네, 요걸 이제 애들이 실습 시간에 자기가 만들어서 이게 자장이 자석의 힘이 잘 형성이 돼야지 돌아가는 거거든요.
아, 오.
잘 안 되면 돌아가지가 않아요.
어. 근데 전동기가 정확하게 뭔지 제가 잘 몰라서.
일상생활의 선풍기란 모터죠, 모터.
아, 아, 그 돌아가는.
예, 동력을 발생시키는 모든 장치에 모터가 들어가 있잖아요.
아, 예. 아, 전동기.
가장 기초적인 교육과정이에요.
예. 그럼 뭐 이거랑 관련된 자격증도 혹시 있어요?
지금 현재는 전동기 관련 자격증은 없고 애들이 알 수 있는 학습 과정 중에 가장 기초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아,
예, 근데 지금 이걸 실습을 하는 학교가 거의 없어요.
음, 잘 봤습니다, 선생님.
네.
아.